네, 안녕하십니까. 어, 경향신문 김세훈 기자라고 합니다. 차기 정부 체육정책을 위해서 제가 제언을 할 거고요. 아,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시간도 많이 지났고 하니까 제가 좀 짧게 하려고 저도 노력을 하겠고요. 제 소개는 뭐 이렇습니다. 체육기자는 이십삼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제 발제 기, 어, 목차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발제 기준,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제 어, 신정부 어, 정책을 간단하게 아주 점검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어, 뭐 정책적인 제안이라는 것보다는 방향성적인 제안과 인식 개선을 위해서 필요한 게 어떤 걸까라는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공약 점검 잘 간단히 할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신정부 체육정책의 골자 이렇습니다. 스포츠 활동 지원을 통해서 사회적 편익을 극대화하자. 스포츠를 산업화하자. 엘리트와 생활체육 선순환 구조 구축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국민 스포츠로 전환하려고 하는 선언이 이루어졌고요. 뭐 산업화를 통해서 미래 시장을 준비한다라는 그런 뭐 초보적인 발걸음 정도 뛰었습니다. 자, 정책을 아주 간단히 보겠습니다. 다 아시는 거니까요. 첫 번째, 운동량 측정해서 건강보험료 환급하겠다. 이게 아마 제가 취재한 바로는 아마 지역화폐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어쨌든 운동량을 측정을 해서 그걸 데이터베이스로 만들고 그걸 근거로 금전적인 혜택을 주겠다는 시도는 좋아 보입니다. 자, 유소년 신체활동 강화하겠다는 거죠. 예, 뭐 어린이집에 지도자 파견하겠다. 이거 뭐 계속 우리나라가 영 세부터 십 세까지 우리나라의 체육 관련된 신체활동에 대한 데이터가 없습니다. 꼭 해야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노인, 활, 노인 체육을 활성화하겠다. 아웃도어 레저 스포츠 지원, 파크 골프나 낚시 위주로 이제 시작을 하겠다는 거고요. 체육 재정을 확대하겠다. 뭐 우리나라 체육 어, 예산이 지디피 기준 비교하면 상당히 낮다는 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국가 예산에 비교해도 뭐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어쨌든 뭐 제가 보기에 배분을 제대로 한다는 것보다는 체육 재정 자체를 확대하는 좀 적극적인 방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스포츠 사회적 기업 육성하겠다. 특히 취약계층의 스포츠 활동을 지원하는 기업들은 이게 뭐 수익도 상당히 낮고 해서 어려운데 이걸 국가 차원에서 하겠다는 거는 환영할 만합니다. 혁신위원회 권고안 재검토하겠다. 체육시설 확충하겠다. 어, 늘린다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늘린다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기존 시설을 좀 활용도를 높이자. 그리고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같이 쓸 수 있는 유니버설 시, 어, 시설을 구축하자. 이게 정책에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이거는 저도 한번 해볼 만하다. 우리가 장애인들은 저 시설, 비장애인은 이 시설 이런 거 구분하지 말고 모든 시설 자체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쓰는 어, 그런 쪽에 방향을 잡은 건 잘했다고 보고요.
전문 체육을 육성하겠다. 뭐 계속 나왔던 얘기입니다. 두 번째 체육인 공제 설립인데 이게 어차피 지금 법도 다 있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체육인들 들으면 좀 기분 안 좋을지도 모르지만 이거를 연금형으로 받기보다는 체육인들 여러분들이 체육, 체육의 보편화, 활동 지원을 통해서 일을 하시고 수당형으로 받아가는 거로 좀 교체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거 e스포츠, 어, e스포츠에 뒤에 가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e스포츠에 대해서 이게 중요한 게 그냥 키우겠다는 게 아니라 선언 자체는 미래 산업으로 육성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국가정책 차원의 접근이 필요한데 그건 좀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아 보입니다. 자, 신정부의 정책을 정체감 이렇습니다. 일, 이, 삼, 사, 오는 좋은 거니까요. 넘어가고요. 음, 부족한 거 다섯 개. 예, 제가 다 안 읽겠으니까 여러분이 쭉 보십시오. 이거에 대해서 지금 부족한 게 다섯 개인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한번 접근을 해볼까라는 방법론하고 방향을 제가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추가로 얘기할 건 이겁니다. 연령대별 빈 곳을 메우자, 물꼬를 트자, 뭐 성공 모델 개발하자 등등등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좀 아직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거고 제가 이제 파편적으로 제안하는 거니까요. 나중에 향후 연구와 실행이 필요하고요. 네 개 키워드를 좀 꼭 기억해 주세요. 저는 이 키워드를 갖고 앞으로 열한 개 얘기를 할 겁니다. 첫 번째, 빈 연령대를 채워라. 지금 영 세에서 십 세, 지금 우리나라 스포츠 관련된 신체 데이터, 운동 데이터 없습니다. 이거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십 세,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면 때부터 보통 젊다고 얘기하는 사십 대 한 중반까지도 역시 데이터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려고도 잘 안 하고요. 이걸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뭐 저는 임산부 운동 해야 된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제 뭐 예체능 교원 지금 없죠? 그러니까 지금 교대에서 어, 초등 교원들을 전부 공부, 성적순으로 뽑다 보니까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나 잘 모르는 예비 교원들, 그러니까 공부만 잘하는 교원들이 와서 기본적인 지도를 받고 초등학교 가서 예체능을 지도를 합니다. 선생님보다 더 잘하는 애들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아예 예체능 교원을 좀 따로 교대에서 뽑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 전부 어릴 때부터 어른이 될 때까지, 졸업하고 나서, 졸업하고 나서 사회에 들어갈 때까지 이 데이터를 연결을 하거나 운동, 스포츠 활동을 연결하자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여성 스포츠 참여를 유도하라는 건데요. 이거는 저는 일단은 기자이기 때문에 현장 중심으로 많이 따라다니거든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학교에다 샤워실 채운다고 여, 여학생들이 운동하지 않습니다. 샤워실 챙기면 오히려 여학생들 더 안 해요. 체육 수업 한 시간이고 씻는 거 쉬는 시간 십 분 주는데 여자애들 운동하면은 화장하고 뭐 샤워해야 되거든요. 시간도 부족하고 여자애들은 여자애들끼리 자기 알몸 보여주기 싫어합니다. 남자들도 그 연령대는 비슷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학생들이 정말 원하는 게 뭘까? 체육 시간이 한 시간이면 되냐? 두 시간 붙이는 게 어떨까?
종목, 우리가 보통 여자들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종목이 있다고 우리 기성세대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기에 절대 없습니다. 여자들 축구 좋아하고요, 달리기 좋아하고요, 크로스핏 합니다. 와일드하고 액티브해요. 그러니까 종목 자체에서 우리가 이거는 여자애들이 좋아할 스포츠니까 이걸 육성해야 돼, 이런 생각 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회, 이 대회는 뭐냐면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가 계속 열리는데 요즘 스포츠 클럽이 좀 인기가 많이 떨어졌죠. 그 이유는 뭐냐면 대회 운영진이 교사이기 때문입니다. 교사가 하니까 힘에 버겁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열심히 하면 대회가 이루어지고 열심히 하면 대회가 안 돼요. 그러니까 스포츠 클럽 대회 운영진을 저는 어, 엘리트 선수 출신의 인원들로 채워보자. 이게, 이게 새로운 사실 일자리가 될 수 있는 건데 그걸 꼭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이 S라인은 제가 왜 적었냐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뭐 몸매가 뭘 중요해. 너무 외모 얘기하지 말고 그냥 운동해야지. 맞아요. 근데 요즘 애들이 이걸 원합니다. 남자들 식스팩 갖고 싶어 하고요. 여자들 S라인 갖고 싶어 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맞춰줘야 됩니다. 정책 자체가. 저는 폐교실 뜯어서 한 두 개 정도 뚫어서 여기 운동 애들 웨이트장 만들자고 좀 얘기하고 싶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자기 학교에 가보면 제가 보고 웨이트장 있는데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애들이 식스팩 만들기 원하고 애들이 S라인 만들기 원해요. 그럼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학부모 인식 개선한다. 아까 여학생 체육에서 다른 교수님이 발, 발제를 했는데 여학생이 왜 운동을 안 하냐면 환경이 운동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이에요. 그죠? 부모가 운동을 권장을 하고 여학생들 학교로 운동을 하고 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진다고 하면 여학생들 알아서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여성 전문 대회를 만들자. 왜 남, 여자 대회가 맨날 남자 대회하고 혼합, 혼합복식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하고 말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그러면 이걸 키우려고 하면 여자 전문 대회를 만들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완성도가 높지는 않지만 방향 자체를 좀 바꿔보자는 겁니다. 공공시설 전면 개방하라. 학교 운동장 개방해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위치 제일 좋고요. 모든 게 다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학교 운동장 적극적으로 개방하면 세상이 바뀔 겁니다. 학교 운동장 왜 밤에 문을 닫습니까? 불 밝히고 문 열자는 거죠. 그럼 동네 사람들 술 안 먹고 운동하러 갈 거 아니에요. 학교 교장들 안 한다고 합니다. 하게 해야죠. 뭐 사고에 대한 보험도 들 수 있고요. 또 뭐냐면 학교가 누구 돈으로 지어진 겁니까? 국민 돈으로 지어진 거예요. 국민이 열라고 하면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이 지역사회가 뭐를 하는지, 지역사회 어른들이 학생들이 어떤 공부하고 어떤 놀이를 하는지 봐야 되잖아요, 서로. 그래야지 세대 간의 교통도 되는 거 아닙니까? 소통도 되는 거고. 그래야지 그 친구들이 고등학교, 중학교 때 운동을 하다가 그만뒀을 때도 동네 스포츠클럽으로 가잖아요. 학교의 문을 닫고 학교 체육과 지역 체육을 따로 한다고 하면 스포츠 세대 간의 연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민간 뭐 상생을 구현하라, 이건 뭐 조금 약간 좀 전문적인 분야니까 이거는 이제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사회적 약자 참여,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회적 약자 뭐 노인도 계시겠고요, 뭐 장애인도 있고 뭐 있을 텐데, 이건 솔직히 돈이 안 돼서 안 합니다. 민간 쪽에서는. 그러면 돈을 정부에서 수익을 보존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대회를 계속 치르게 해야 됩니다. 전 노인들 뭐 시니어 운동이라고 표현하죠. 시니어 운동이, 전 시니어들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운동하는 환경, 인프라만 있으면 시니어들은 알아서 운동을 합니다. 시니어들한테 새로운 종목 가리키는 거 저는 한계가 있다고 봐요. 지금 하시는 거 그냥 열심히 하게, 자유롭게 하게. 근데 시니어들은 뭐 좋아하는지 아세요? 내 실력, 내 기량 뽐내고 싶어요. 근데 대회가 그런 대회가 없어요. 일, 한, 뭐 대회 하나는 있죠. 근데 이 대회가 연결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시니어 게이트볼 대회 한다 그러면 전국에서 게이트볼 대회를 하는 거고요. 지역별로 수, 이게 계속 대회를 엮어서 만들어서 이 랭킹을 엮어야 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동네 어르신들, 야, 나 칠십 살인데 내가 육십오 세 애들보다 더 빨리 뛰어. 이거 되게 어르신들 자랑하거든요. 우리가 그 욕구를 채워주는 방법을 해야죠. 그럼 이거 아이씨티화를 해야 됩니다. 물론 종목의 규정을 물론 동, 동일하게 만드는 것도 당연하고요. 그리고 어른들이 와서 내가 계속 운동하고 내 포인트가 쌓이고 랭킹이 쌓이는 거 보려고 하면 아이씨티로 만들어서 계속 내가 스마트폰으로 들여다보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요 맨 밑에 시니어 관리는 사회적 의무라고 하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우리가 좀 생각을 다시 할게. 요즘에 그 저거 얘기가 있죠. 그 무임승차 연령을 높여야 된다라는 얘기 나오면 지금 육십오 세인데 맞죠? 이걸 뭐 칠십 세까지 높여야 된다는 얘기 나오는데 그래야지 뭐, 뭐 육십오 세가 뭐 노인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우리가 생각을 달리해야 돼요. 육십오 세 노인들부터 무임승차하니까 이 노인들이 걸어 다닙니다. 친구들 만나러 다니거든요. 동네 공원도 가고 자식 새끼들 만나러도 갑니다. 이거를 아, 노인들이 움직이니까 사회적 편의 극대화되고 노인들이 심리적이나 신체적으로 약함을 극복할 수 있구나라고 우리가 접근을 하면 왜 무임승차 연령을 칠십 대로 올리려고 합니까? 그리고 대학 스포츠 살리자, 이거는 대학 스포츠 운동부를 살리자는 것도 물론 포함이 되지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등학교 졸업하면 학생들 운동을 안 해요. 그럼 이거 해야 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생애주기 운동도 가능한 거고 데이터에 젊은 선수들의, 젊은 친구들의 데이터가 쌓이게 됩니다. 방법은 많을 거예요. 이거 체대에서 하셔야 됩니다. 왜 체대에서 운동부만 하시려고 해요? 우리 학교의 운동, 우리 학교 일반 학생들 어떻게 운동을 시킬까? 총장이랑 싸우십시오. 운동하게, 교양체육 일, 이 학년 하게 만드셔요. 왜? 학교에는 시설 있죠? 지도하실 지도자 있죠? 교수 있죠? 장래 지도자를 꿈꾸는 학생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걸 왜 못합니까?
그리고 일반 학생들의 스포츠 지도, 이거 인문학적인 경제학적 측면에서 얘기했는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젊은 학생들이 운동을, 운동에 대해서 인문학적, 사회적, 경제적 측면으로 배울 게 없어요. 근데 가르쳐야 됩니다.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왜 그러냐면 이들이 기성세대가 되면 사회 각지에서 리더들이 됩니다. 그들이 스포츠를 알아야지 기업이 됐을 때 후원을 하고 정책 입안자가 됐을 때 친스포츠적인 정책을 내놓죠. 가르쳐야 되잖아요. 체대가 얘기하셔요. 학교에다 일, 이 학년 스포츠 입문, 입문 스포츠 과정 교양 필수로 하자고. 이러면 저는 세상이 바뀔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한강을 그 레저 스포츠 확대한다고 했는데요. 이거를 먼저 해서 우리가 성공을 시켜야 됩니다. 한강에 이러이러한 장점들이 있어요. 한강에 인구 많잖아요. 사람들 많고. 그러면 한강을 일단 레저 특구로, 레저 스포츠 특구로 만들어서 한번 육성을 해서 성공 모델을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야지 지방을 가죠. 저는 한강에 성공 못하면 레저 스포츠 성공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투표, 이건 토토 아시죠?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토토를 좀 재밌게 적극적으로 해서 체육장들도 확보를 하고 어, 다른 데로 세고 있는 세금이나 이런 것도 좀 제대로 걷어들이고 해서 이걸 좀 적극적으로 하자. 지금 우리 정부가 작년에 스포츠토토 공영화법을 작년에 통과, 통과시켰거든요. 저는 이거 새 시대에 역행한다고 봅니다. 오히려 복수, 오히려 수탁사업사를 복수화해서 다양하게 민영화해야지 그들끼리 경쟁을 할 거 아니에요. 더 재밌는 게임도 만들 거고, 어, 그 매, 환급률도 인상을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정부가 붙잡아 놓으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거 테스트 베드 뭐 규제 샌드박스 다 아시죠? 이게 규제 샌드박스가 이렇게 뭐 좋은 제품이면 일단 규제 없이 한번 마음껏 해봐라라고 정부가 규제를 풀어주는 제도입니다. 이게 스포츠 쪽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다 못 찾아봤는지 모르겠는데 문체부가 관여된 샌드박스가 하나도 없어요. 규제 샌드박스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스포츠는 우리나라에서 성공하면 전 세계에 팔 수 있습니다. 이유는 뭐예요? 룰이 똑같거든요. 한국에서 성공을 하면 팔 수 있어요. 그럼 밑에 있죠. 스포츠가 의학, 아이씨티, 데이터, 시설 계속 연계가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성공하면 이 제품 세계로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뭘 우리가 만들어도 테스트할 곳도 없고 그거를 규제를 잠시적으로 면제받고 시도해 볼 데도 없습니다. 이런데 우리가 무슨 세계적인 상품을 만들겠습니까? 그리고 e스포츠는 뭐냐면 이거는 저는 이번 정부에서 이 정책 다시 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경기장 몇 군데 있고 해서 이거 팀 만들고 지역 연결제 한다고 선수들이 와서 지역 경기하고 가지 않아요. 가장 큰 건 뭐냐면 축구 대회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는 게임사의 허락이 있어야 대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사가 허락을 안 하면 우리 대회 못 해요. 근데 게임사의 대부분이, 물론 우리나라도 있어요. 배틀그라운드 한국 회사가 만든 거죠. 리그 오브 레전드 미국 회사가 만든 거고, 그 회사의 최대 주주가 중국 회사입니다. 그리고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지금 종목 여덟 개 종목이죠. 그 중에 한국이 만든 거는, 만든 종목 하나밖에 없어요. 한국이 세계 종목 출전을 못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중국이 만들어서 중국에서만 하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듯 게임의 개발사 그리고 대회 주최국이 자기 마음대로 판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바로 e스포츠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뭐냐면 e스포츠 종목을 구분을 해야 됩니다. 진짜 그냥 게임이냐? 우리 리그 오브 레전드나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지. 그거 그냥 게임입니다. 이제 문체부에서 제일 차관 밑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이나 이런 데서 주목하는 게 스포츠 게임이죠. 스포츠 게임과 실제 스포츠 게임과 연관 있는 게임입니다. 축구하면 피파 온라인이 되겠고, 뭐 조정이라고 하면 뭐 사이클이라고 하면 즈위프트 비슷한 거 영상 분석으로 하는 게 있죠. 이게 이건 지금 스포츠 기반의 게임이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지금 이 앞에 있는 그냥 게임입니다. 그럼 우리도 구분을 하자는 거죠. 어떤 걸 문체부에서 하고 어떤 걸 제이 차관이 하고 어떤 걸 제일 차관이 할 건가. 그리고 어떤 걸 우리가 세계적인 거로 키울 건가 고민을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는 뭐 말씀드린 대로 개발사나 주최국의 힘이 너무 세니까 이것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자녀들 e스포츠 열심히 하면 부모들 싫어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상무팀을 만들려고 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팀이 있어야죠. 지역 연고제 하려고 하면 성인팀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과연 우리 부모들이 우리 애들이 게임 열심히 하는데 e스포츠팀이 되는 걸 우리 부모들이 정말 환영할까? 그리고 e스포츠가 암호화폐나 엔에프티하고 연관성이 가장 높은 스포츠 분야입니다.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닐슨 스포츠에 최근에 만든 글로벌 리포트에서 나옵니다. 근데 우리 사회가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부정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거 할 수 있을까요? 기존 신규 경기장 만들었는데 이거를 보통 스포츠처럼 야, 팀 만들고 지역연고제에서 계속 선수 돌려 그러면 잘 될 거야. e스포츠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국이 이게 국가정책으로 미래산업으로 다루려고 하면은 우리 한국 e스포츠가 세계에서 어떤 게 주요할까를 고민을 해야 돼요. 단순히 이거를 경기장 뭐 앞으로 몇 개 더 늘릴 거니까 그 리그나 돌려, 이 차원에서 하면 e스포츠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부나 이게 이 분들이 우리가 e스포츠를 얼마나 알고 있나 보고 저는 다시 시작해, 다시 처음부터 다시 검토하시죠. 다시 연구하시고 다시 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이 정부에 전혀 없는 게 이게 데이터 얘기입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확보해야 된다라는 얘기는 앞으로 데이터가 돈이 될 거다는 얘기하지만 이번 정부에서 데이터 모으겠다는 얘기는 거의 없습니다. 데이터 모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어?
뭐 경기장을 스마트화하든 아니면 뭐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무조건 스포츠를 거의 반강제적으로 하게 하든 데이터를 모을 준비를 해야죠, 우리가. 이게 있어야지 나중에 돈도 벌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한국 데이터가 있어야지 한국 기업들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 한국에서. 우리가 미국 데이터 없잖아요. 하지만 한국 데이터를 갖고 있고 한국인 데이터 우리가 있으면 한국에서 운영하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여기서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정부가 데이터를 안 만들고 있습니다. 뭐 통합적 거버넌스가 이거 문체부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다른 부서하고 협업을 해야 되고요. 지금 국가스포츠정책위원회라고 스포츠 기본법 산하 안에서 있는 뭐 국무총리가 지금 위원장이 되고 뭐 문체부 장관 등등이 위원회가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리더십을 발휘할지. 지금 이 국가스포츠정책위원회에 빠진 과학기술이나 기업 관련된 부처가 동참을 해야 되고요. 문체부의 뭐 위상을 강화한다든지 이건 뭐 다 동일하실 거고, 저는 사실 걱정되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많은 일을 하려면 타부서하고 연합을 하고 타부서 얘기를 들어야 되고 현장 얘기도 들어야 되고, 그러면 현장형, 실무형, 통합형 차관이 와야 됩니다. 지금 장관 스포츠 모르잖아요. 아직 장관 물론 선임 안 됐지만. 근데 이런 차관이 안 오고 나서 이 차관 자리를 붙이 상징적으로 전리품 얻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는 절대 스포츠 산업 미래가 없습니다. 맺은 말입니다. 저는 일자리란 말을 안 씁니다. 일거리란 말을 씁니다. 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려면 일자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미래에 먹힐 일거리가 뭐냐는 걸 고민을 해야 됩니다. 선수와 동호인이 겹치는 부분이 뭘까? 수요와 시장. 수요는 있는데 시장이 없는 게 뭘까? 두 번째, 스포츠와 스포츠 이외의 타 분야하고 융, 복합되는 그 공통분모가 뭘까? 여기에 우리의 일거리가 있습니다. 일자리가 아니라. 자, 전 공약 달라져도 된다고 봅니다. 이번 정권이 스포츠 잘 모르고 세웠으면 모른다고 인정을 하고 다시 연구해야죠. 물론 국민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체육계 의식 전환해야죠. 체육계 국민, 뭐 나라에서 주는 돈 공짜로 받겠다 이런 생각 버리고요. 우리 체육인들만 잘하게 해달라는 생각 역시 버리고 국민 전체가 건강해질 방법이 뭘까? 그걸 고민해야 돼요. 자, 개방, 공유, 융합, 연결. 제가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아까 말씀도 드렸죠. 뭐 이걸 잊지 않으면 우리가 시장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포츠였습니다. 다 스포츠 외에 있는 것도 있었고요. 대충 살짝씩 걸쳤죠. 근데 이게 이렇게 변해야 됩니다. 스포츠 안쪽으로 둬야 되겠죠. 개방, 공유, 내가 가진 내 생각 열고 내 가진 거 열고 남들하고 같이 쓰고 타분화하고 융합하면서 서로 연결을 하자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돼야죠. 스포츠 안으로 이 많은 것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당연히 전문 체육이 중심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 빨간 거 보세요. 이 빨간 거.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건 뭐냐면 연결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연결, 산업화 간의 연결을 뭐로 시킬 거냐? 대회가 지속 가능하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올해 하고 내년에 안 하고 뭐 이러지 말고요. 대회가 지속 가능하게. 그, 그게 아이씨티를 이용을 해서 거기에 나온 데이터들이 다 모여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지 이거 갖다 뭐 나중에 장사든 뭐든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컨텐츠 프로그램이 좋아야 된다는 건 뭐 두말할 나위 없겠고요. 온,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시설, 온라인 시설, 오프라인 시설에 우리가 투자를 해서 여기 와야만 그 대회를 할 수 있게, 온라인도 마찬가지죠. 거기 가야만 대회를 할 수 있고 오프라인도 그곳에 가야만 대회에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유의미한 사람들이 모이고 여기서 데이터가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수익자 부담, 이건 뭐 사회적 약자인 경우에는 이게 어려울지는 몰라도 기본적으로 내 돈 내고 내 돈이 운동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계속 이번 정부가 복지를 얘기해요. 체육을 복지로 보고 저도 동의합니다. 근데 복지로만 보고 정부 예산 들어가면 산업화가 안 돼요. 산업화가 안 되면 일거리가 없습니다. 이게 복지로도 하면서 일거리도 만들겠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 거짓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복지로 할 거는 복지로 하고 산업화할 게 뭘까라는 걸 적극적으로 고민을 해야죠. 그리고 국민 전체가 운동하고 사회가 건강해지고 시장이 형성되고 일거리가 만들어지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됩니다. 자, 내가 제가 시간이 없어 말을 너무 빨리 했는데요. 어, 감사드리고요. 혹시 자료 필요하거나 그러면 제 이메일이든 뭐 제 전화든 있으니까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가져가시고 혹시 뭐 한국체육학회 통해서 달라고 아마 주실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